이게 shift를 눌렀다가 떼면은 중, 중, 살짝 미끄러지는 중,
음. 오오. 오오.
중, 중 이런 느낌이 있어요.
오. 졸하, 안녕하세요. 오늘은 원래 총기 세팅 가이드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했었는데 플리마켓 업데이트가 얼마 남지 않아서 이게 업데이트 후에 진행을 하도록 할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라플 심화 가이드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속이나 무빙 이런 것들에 대해서 중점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제 올렸던 입문자 가이드 기, 라플 기초 강좌가 굉장히 인기가 많고 어제만 해도 구독자가 사백이십 명대였는데 오늘만 벌써 이십 명 넘게 구독을 눌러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제 구독자 천 명 찍는 게 목표인데 나중에 취소하시더라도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초보한테는 정말 좋은 영상인 것 같다고 댓글에 남겨주셨는데 너무 감사하고 심화 과정도 좀 올려주세요 이렇게 댓글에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또 다음 컨텐츠를 안 찍을 수 없네요. 이런 댓글들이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special guest가 있는데요. 바로 졸스 채널에서 저보다 인기가 많았던 디알티 일 위 우빵님이십니다. 저는 이분이 샷도 되게 좋지만 무빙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저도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거고요. 키보드 입력이 안 나오는 영상이라서 제가 마지막에 키보드 입력이 보이도록 제가 찍어서 영상에 마지막에 올려놓겠습니다. 그럼 let's go! 오, 한 번 더.
이번에는 길게 나가볼게. 그 오징어 스텝 하는 거에서
음. 오, 이런 느낌이구나.
길게 갈게.
아, 오, 오. 그러면은 이번에는 저기 저 위에 있다고 생각하고 너가 한번 이제 저기를 한번 긁, 긁는 걸 보여주라.
아, 여기서
너 무빙을 이제 보는 거지, 가까이서.
아,
어.
음, 놈이 없다는 가정하에 이제 슛을 쪼개고 이제 밑에 위에 오른쪽 아래 이렇게 네 구간 가운데 그 안에 이제 범위가 들어가는데 이제 이거는 각을 쪼개면서 가속을 걸면서 왼쪽 위아래를 같이 체크한다는 생각으로 나갑니다.
음?
어? 없으면은 한번 길게 나가서 있으면은 쏘면 되는 거예요.
음.
가서 이런 식으로 위, 아래, 가운데 여기 이 네 범위 안에 내가 나간 만큼 있으니까 내가 쏠 위치를 정하면서 보통 여기 위에 많이 있으니까 나는 위쪽으로 많이 나가는데 이거를 다 체크하면서 바로 그냥 끌어치는 건데 그리고 나서 나가면서 어차피 에임이 이렇게 가운데에서 왼쪽으로 벌어지니까 오른쪽에 있으면은 당겨서 길게 나가면서 때리면 되긴 해요.
음. 음. 따라해보자면 이런 식으로 한번 확인을 하고 가속을 걸면서 이렇게 나가는 건가?
네, 맞습니다.
가속이 나가면서 약간 위아래로 끌어치기 하는 느낌?
네.
그럼 여기는 다 가속을 걸고 이제 여는 거네?
근데 가속을 걸어야 상대가 반응하기 힘드니까.
그럼 여기 오징어 스텝으로 이렇게 나갈 때도 있고.
그 이제 내가 좀 총기류가 좀 빠른 총이다. 그러면은 자기가 막 특수총 유저거나 아니면 나삼사 이런 총이면은 오징어 스텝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
음. 숏 전진까지만 클리어 시키고 그냥 이렇게 오징어 스텝으로.
음, 음, 음. 근데 오징어 스텝으로 나가면은 이게 시프트를 안 밟아주니까 가속을 걸면은 내가 각을 쪼갤 범위가 정해져서 에임이 좀 정확한데 오징어 스텝으로 나가면은 스텝으로 나간다고 해서 그 살짝 에임이 좀 튈 수도 있는 단점이 있어요.
어, 어. 음. 음. 아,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음,
이제 작업 칠 때 혹은 숏 싸움 할 때는 shift를 안 누른단 말이야.
음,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숏을 여냐면, 물론 이제 숏을 이제 여기까지 checking을 계속 하다가 여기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요즘은 그냥 오징어 방고 탭으로 나간단 말이야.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 총 쏠 때 shift 잘 안 누르거든. 총 쏠 때 shift 눌러야 되나?
아, 나도 뭐, 아, 시프트를 나도 그, 뭐, 이- 이런 근거리에서는 안 누르긴 하는데, 아, 이게, 이게 뭔 느낌이냐면은, 내가 일단 이렇게 가속을 밟으면은, 이게 좀 살짝 에임이 멈춰 있잖아.
음, 음,
그러면은 이 에임이 안 흔들린단 말이야.
음,
근데 이렇게 가면은, 이게 조금 살짝 그, 그 불안정한 느낌이 있어. 이런 식으로 가면.
음,
근데 이게 랭크전 같은 상황에서는 이게 가속을, 이게 뭐 일 대일 남은 상황이 아니면은 가속을 뭐 굳이 안 밟고, 난, 난 근데 일단 체크한 다음에 이렇게 나가서 그냥 바로 죽이는 편이긴 해.
음, 음,
그럼 거의 대부분 한 내가 뚫는 입장이니까 승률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된다 생각하거든.
음,
육십, 칠십 퍼센트.
음.
근데 뭐 잘하는 사람이면은 뭐 안 되긴 하지. 원래 막는 입장이 좀 더 쉬우니까.
그러면은 너가 레드팀일 때 홀 여는 것부터 다 보여줄 수 있나?
음.
홀 먹는 거?
근데 나는 이제 라플이니까 기역자를 먹어야 된단 말이야.
음,
근데 이게 여기 무조건 삼보급에는 소스나를 무조건 봐요.
그치, 그치.
그러면은 여기는 있다 생각하고 긁어야 돼요.
음, 아,
긁어야 되는데 라인을 맞추고 긁으면은 안 돼, 여기는.
안, 안, 앉아서 나오니까 스나가.
아, 왜냐 앉아서 보는 스나가 있기 때문에 보통 쇼스나 보면은 다 앉아서 본단 말이야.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에임을 좀 낮춰서 긁으면서 빠지면서 들어가야 돼. 근데 들어갈 때도 바로 들어가면 안 되는 게 보면서 여기 이제 짤 여기 뭐야 짤스나가 나와 있단 말이야.
음, 음,
거기까지 이렇게 긁어줘야 돼 그냥.
음,
있으면 죽어야 돼. 솔직히 이거는 스나가 너무 유리해서 열고, 열고, 그리고 빠져야지 바로. 근데 여기서 이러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음. 어.
이러고 머리, 머리 깔려고.
어.
아니면은 반개스나가 있을 수 있어. 그러면은 한번, 한번 그어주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가는 게 정석이긴 한데, 나도 귀찮아서 그냥 반개스나 있으면 죽어야지 하고 그냥 이렇게 여는 편이긴 해요.
음. 카라리를? 어. 음. 음. 아니면 이렇게 약간 총구 보여주는 이렇게 무빙하거나 이런 식으로
아, 그냥 송구를 이렇게 보여주던가, 이렇게, 아, 이렇게 살짝 앉으면서 머리 안 맞으려고.
총알 한 발 뺀다는 생각으로.
있으면은 그냥 앉아서 그냥 붙어 있으니까 그냥 이건 써면 되는 건데.
아, 음. 여기까지 어, 내 생각이랑 완벽하게 일치해.
정석은, 아, 네, 정석인데, 나도 솔직히 귀찮아서, 그냥 이- 아, 있, 설마 있겠어 하는 마인, 마인드로 하다가 보면은, 생각은 하는데, 그거에 당한다?
어. 그치.
그럼 또 화나지.
그리고 이거 할 때도 여기 숏 열었을 때부터는 이 벽에 붙어서 가는 거.
아, 할 걸. 이러고. 음,
벽에 붙어서 최대한. 그리고 점프해.
하고, 바로 왼쪽으로 점프. 바로 들어와야지. 여기 있으면은, 내 시- 상대한테는 내 시야가 안 보이.
여기까지 들어오는 게 먼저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각싸움 하는 거.
음, 하고, 이제, 체크하고, 그래서 살짝 칼하고, 와리 있는지 체크하고.
음. 그러면은 이 라플들은 내가 초보자 빙의를 해볼게.
음,
근데 보통의 라플들은 이렇게 이러고 라플도 살짝 브레이킹을 이렇게 걸어줘야 되잖아.
음, 음,
근데 이렇게 거의 에이디, 에이디 누르거나 여기 그냥 이렇게 나가다가 죽는 경우가 많단 말이지.
음,
그리고 기역자 먹을 때도 이게 좀 그냥 이렇게 간다든지.
아,
이게 완전 초보자들은 이게 잘 안 된단 말이야. shift 눌러야 되는지 떼야 되는지도 모르고 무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각이 어딘지도 잘 모른단 말이야.
음. 중. 이게 시프트를 눌렀다가 떼면은, 중, 중, 살짝 미끄러지는 중,
응. 오오 오오 오
중, 중, 이런 느낌이 있어요.
어.
이 느낌을 알면은 밟기가 쉽거든요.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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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그냥 이렇게 무빙 하다가 이렇게 그냥 shift 떼면 돼요? 이렇게?
네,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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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아,
이런 식으로.
한 발자국 정도? 개인 화면으로 한번 봐볼게요.
에이디, 에이디를 시프트를 누릅니다. 근데 여기서 오른쪽만 중, 중, 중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어, 어, 소리, 소리를 방금 켜서 다시 한 번만 <laughs> 보여주세요.
<laughs> 이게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에이디, 에이디를 누르다가 이제 오른쪽으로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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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이런 식으로.
어, 한 발자국 정도.
길게 나가면 이렇게 나갈 수 있어. 뭐 두 발자국이든 세 발자국이든. 근데 네.
이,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까지 한 발 가는 건 이해를 해.
응.
근데 이게 돌아올 때도 shift 눌러야 돼요?
응.
아,
아, 근데 이거는 설명을 못 하겠어. 돌아오는 거는 내 몸에 익숙해져서 나는 지금 계속 시프트를 누르고 있거든?
어,
가- 계속 가, 가속이 밟히나?
어, 쓱 지나.
어. 보통 가속을 걸 때 이제 서든은 우각으로 많이 여니까 이제 오른쪽 가속은 많이 익숙한데 왼쪽 가속은 왼쪽으로 걸 일이 좀 많이 없, 없긴 해요.
음,
왜냐면 내가 쏘는 편이 보통 오른손잡이는 오른쪽으로 많이 나가니까.
음. 그다음 한번 봐줘.
응, 응. 스텝이 지금 걸리니까 이러면 잡기가 되게 힘들지.
이런 식으로.
스텝이 계속 걸려있잖아.
어, 이런 식으로. 어,
스나는 배제를 하고 라플 기준에서는 일 턴이 뜨면은 이 일 턴은 무조건 락커를 떼어야 돼요.
인정, 인정.
진짜로 무조건 락커. 락커를 머리 대가리 숙이면서 가면서 락커를 숙이고 상짜리 붙는지 좀 봐주면서 락커를 먹고 철다리를 뛰는 애들이 있다. 브리, 팀원이 브리핑하는 거를 보고 철다리 뛰는 애를 잡아주고 다시 복귀하면 됩- 됩니다. 아니면 락커를 뭐 같이 작업을 나가도 되고.
그치. 아니면은 창짤한테 잘리니까.
왜냐면은 이 일 턴 이게 티어가 좀 높아지면은 이 일 턴이 아닌 이상 이 여기 패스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치, 그치.
그리고 요즘에 조금 많이 사람들이 쓰는데 레전드 구간에서 애들이 시작하자마자 라플 세 명이 그냥 다 창호지를 나옵니다. 로비를 그냥 먹어버려요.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일 턴은 바로 쪄서 여기서 양각을 잡아줘야 돼. 이, 지금 여기 하나도 있을, 우리 팀에 여기 있을 거고, 여기 있는데 여기서 양각을 잡아줘야 돼. 여기서 아니면 양념을 쳐주든지.
음, 어,
어. 그래서 락커를 쪄준다. 그리고 이제 뭐 여기 없다 그러면은 이제 스나랑 같이 작업을 가야 되니까 이제 로게로 내려가서 이제 폭이 많이 오니까 폭 대충 빠진다 싶으면 이제 언더, 언더가 열렸는지 안 열렸는지 체크하고, 아니 본인이 샷발이 자신 있다면 언더스나 잡아주면 되고, 뭐 위에 보고 큰 창, 짝창 다 본 다음에 브리핑을 듣고, 대부분 저는 쓰리깡폭을 많이 까요.
음, 음, 음,
음, 쓰리깡폭을 많이 까고 이제 가서 이제 언더 작업할 때 저는 여기를 한번 탑니다. 타서 지금 여기 이렇게 여기 있는 사람 이렇게 해서 여기를 보통 이 정도 열리니까 나는 여기를 이렇게 긁어요.
음,
이렇게 다다다다다 이렇게 긁는데, 긁고 여기가 없어.
음, 음, 음,
그러면은 한번 좀 길게 한번 더 나가.
음,
길게 한번 더 나갔다가 없네? 그러면은 여기 붙어서 이렇게 나가서 어깨를 가요.
음, 이렇게 언더 여는 법.
어깨를 어떻게 작업하냐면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작업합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그럼 여기서 보통 관계를 지르거나 어깨를 지르는 판단이 있잖아요.
아, 여기서요?
어, 어떤 판단을 더 좋아하시나요?
여기서 어깨를 따면은 보통 관계가 내려옵니다.
음,
어깨로.
음흠,
그러면은 저는 보통 여기 껴있어요.
음,
껴있거나 아니면은 잡았으면 바로 그냥 올라가요. 여기를 먹어 놓습니다.
음,
여기를 먹어 놓고 있다가 각 보다가 타이밍에 맞춰서 여기를 이제 관계에 내려오는 애를 잡거나 아니면 안 내려오면은 이제 위로 올라가서 저는 B를 많이 가는 편인데 이제 B 작업을 많이 하니까 B 작업을 하는데 만약에 이제 너무 우리 팀이 갈라섰다 그러면은 A를 그냥 가서 반지하 체크하고 왼쪽 오른쪽 다 체크한 다음에 이제 당구장에 가요.
음, 음흠, 음흠, 음,
저는, 저는 당구장으로 갑니다.
음흠,
당구장으로 가서 체크하고 또 여기, 여기에 많이 있으니까 여기 보고 없다 그러면은 보고 갑니다. 그러고 보고 여기는 그냥 빨리 보고 여기는 빨리 보고 여기는 좀 빨리 보고 바로 F.
음흠. 그치, 건물 뒤로 이렇게 크게 돌아서 크게 먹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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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전체적으로 봅니다. 근데 이제 꿀팁은 스나가 없다.
음, 음,
스나가 없으면은 여기가 타도 됩니다.
음,
스나가 없으면 나는 그냥 바로 여기가 탑니다. 여기가 타서 여기까지 와요.
음.
예.
그래서 낚시를 하고 있는 건가?
아, 낚시를 하고 있거나.
아,
근데 여기는, 여기안은 나가면서 진짜 각이 엄청 많이 열리기 때문에 그럼 빨리 숨어야 돼.
그렇긴 하지.
그냥 숨는 게 먼저야. 빨리 각을 없애야 돼. 어.
여기가 타면 거기에 들어가게끔 되어 있긴 해.
어. 왜냐면은 얘네들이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 일단 체크를 좀 하다가 있어. 어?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야시 쪽 처음 시작하는 부분 디귿자 쪽에 있어 애들이. 그러면 이, 이쪽만 보면 되잖아. 아니면 로게에서 백업 이렇게 세, 나는 세, 세 쪽 아니면 뭐 여기 밑에까지 있는데, 그러면 일단은 체크가 된 상황에서 어느 정도 대충 알면은 바로 뛰어서 여기를 쏘면서 그냥 일단 내려가는 거지.
음,
그러면은 이미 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역야를 탔다는 그것 때문에 얘네 다 대가리가 위쪽으로 고정돼 있단 말이야. 그리고 날 찾게 돼 있어.
음.
그럼 나는 일단 숨는 거지. 숨으면서 내가 이제 하나씩 잡아나가는. 역야를 타면 상대방 쪽에서는 심리적으로 쫄릴 수밖에 없어.
그러면은 블루 때 제일 자신 있는 포지션은?
스나 포지션을 좀 대충 들으면은, 아, 포차 일 층에 되게 많이 있다. 그럼 포차 일 층 폭을 까고, 나는 보통 이러고 있는 편인데 여기 있다가 아니, 이쪽에 좀 있, 있어요.
음,
있다가 여기서 이제 우리 팀이 여기 어깨에서 이렇게 보여. 그 이름이. 그러면은 여기 있다가 우리 팀에서 총을 쏴. 그럼 바로 내려가는 거지.
음,
음, 내려갈 때 쏘는 거. 어, 여기서 보통 킬 많이 빱니다.
음. 음.
아, 요즘에는 언더 빵폭이랑, 아, 요즘에 관계폭은 좀 안 오는 것 같긴 한데, 관계폭은 자주 맞아본 기억은 없어서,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여기 있는 편인데, 어깨가 싸우면은 붙어준다.
음.
난 바로 붙어줘.
언더에서 info 따주는 게 되게 중요하겠네.
음.
그러면은 어, 위폭 한번 언더, 그러니까 포차 일, 이 층 폭, 포차 이 층에 한번 서 있어 볼게.
언더에서 더블유, D를 누르면서 떨어지기 직전에 던지면 됩니다.
더블유 D 점프? 오.
아, 더블유, D 하면서 그냥 걸어 내려가면 돼요.
아, 점프 없이. 그럼 이건,
네, 그냥 더블유, D를 하면서 떨어지기 직전에 던지는 겁니다. 떨어지기 직전에.
그럼 이건 백 퍼센트네?
그죠?
점프 폭이 아니라서?
네, 백 퍼센트입니다.
보통 여기 안쪽에서 많이 보니까.
네.
오! 여기 안까지 들어온다고?
네, 포차 일 층.
와, 미쳤다, 이건.
이 턴이 되게 좀 빨랐을 때 상대방도 언더를 바로 뛸 것 같을 때 바로 까는 폭입니다. 여기 맞춰서 던집니다.
오! 와, 디귿자 가는 길에 터져버리는구나.
네, 시작하는 곳에 터질 거예요.
아, 디귿자 폭이다.
네.
와, 폭이 그냥.
저게 다이나라 디귿자 하면서 디귿자 타려고 하는 애들까지 죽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러네. 여기 디귿자 딱 점프 뛰려고 하는 애들.
네. 네. 그래서 드래곤 로드를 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폭으로 한 이, 삼 킬 이상 하는 것 같습니다.
오, 월 샷은 따로 안 까고.
네, 월 샷은 따로 안 까고 저는 바로 관계로 갑니다. A는 아무나 보라고 하고.
아, 오케이.
아니면은, 음. 근데 이- 나는 이 플레이를 되게 좋아하는데 다른, 다른 라플들은 일 턴이 뜨면은 여기 붙어서 창호지에서 이제 창살 나가는 것도 뭐 좋고, 그거는 취향 차이인데 나는 위폭 까는 걸 더 좋아한다.
음. 음. 음.
음, 밑에, 밑에, 어, 그 라인, 그 라인인데 앞으로 가봐. 앞으로. 앞으로 가서 이 기둥에 껴서, 어, 꼈어?
아, 그냥 껴서? 어.
위로 올리면은 둥그런 게 있을 거야. 위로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어, 거기 그쯤인데, 어, 거기 둥그런 거 보이죠?
이거? 아, 아,
그리고 거기 위에 가운데에 점 하나. 그게 포차 이 층입니다.
어. 그냥 D, 에이디 누르면서?
어, 아니, 더블유 디를 누르면서 낙하하면서 떨어지기 직전에 던지는 거.
오케이. 더블유 디.
예, 더블유 디. 오케이.
오!
예, 그겁니다.
<laughs> 야, 아, 이거 쉬운데?
이게 막상 실전 들어가면 별이 잘 안 보입니다.
이거, 이건가?
처음에. 네, 맞습니다.
아, 왜, 여기 딱 가운데서 이렇게 좀 내려야겠네. 사이에.
네. 아니, 나는 하도 많이 까서 이제 별이 보이는데 처음 깔 때는 별이 잘 안 보여요.
와, 이 별 위치를 외운다는 게 대단한데?
이제 응용, 응용. 그리고 거기 아까 그, 그 점을 찾아요.
여기서 살짝 위?
찾고 그, 네, 찾고 살짝 올립니다.
아, 여기. 살짝 위?
더 올려요. 좀 더 올려요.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어, 그 정도?
이 정도?
난 그 정도에 던져. 떨어지기 직전에 던지세요. 어, 이거는 좀 빨랐는데?
오! 둘 다 죽었어.
오케이. 어, 나이스입니다.
오, 나이스.
가서 그 두 번째 기둥. 그건 첫 번째 기둥이고, 네, 거기에 낀 다음에 거기에 몸을 끼고 거기 거기 그 점, 거기에 가까운 점 오른쪽.
예. 이거? 아, 점 하나?
예. 네, 점 하나. 거기에 대고 던지세요.
이거. 어.
점, 그리고 더블유 D 점프 하면서 떨어지기 직전에 점.
에? 이거.
네.
어, 제대로 갔다.
네, 거기입니다.
Good. 이거 근데 유튜브에 공개돼도 돼요?
아, 씨발, 내가 많이 쓰는 건데 뭐, 아, 뭐 아는 사람은 많이 알겠죠.
오.
네, 오른쪽 오른쪽에 맞춰놓고 던지세요. 오른쪽 왼쪽 둘 다 가더라고요. 제가 던져봤는데.
똑같이?
네, 그냥
오.
예, 그렇게 던지는 겁니다.
Good. 근데 A는 보통 잘 안 가죠? 그,
아, 라플로 A요?
예.
근데 내가 위폭을 깔 때 애들이 B를 좋아하면은 A를 볼 때도 있어요.
예.
A를 볼 때 보통 어디에 있냐면은 저 일 기둥에 있습니다.
음. 예.
저기 오른쪽.
여기?
예, 저 거기 거기 숨어 있어요, 그냥.
아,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아, 그 거기까지는 아니고 좀 살짝 보이게.
이런, 이런 식으로?
더 보이게, 더 보이게. 더 창호지가 보이게. 아, 그 정도? 예, 그 정도 있어요.
아.
창호지가 나오, 나오면서 이 오른쪽에 맞춰놓고.
그럼 여기 서너 명 나왔을 때 한 명 내지 두 명은 잡고 세 명까지는
네. 바로 바로는 안 죽여요, 얘, 얘를. 내가 아, 바로는 안 죽이고 몇 명이 나올지 모르니까.
아, 그 지나가는 애 헤드 치고 헤드 치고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뭐 네. 네. 한 뭐 두 명 정도 잡을 생각하고 두세 명. 아직 바로는 안 죽이는데 뭐 인원이 없다.
음.
뭐 한 두 명 정도 살았다. 그러면은 서로 각- 거의 각자 개인 플레이 하니까 그때는 그냥 바로 죽이는데 뭐 한 다, 한 네다섯 명 있는데 갑자기 튀어나왔다. 그럼 바로 죽이면 안 돼요. 내가 그러면은 <laughs> 바로 바로 네 명한테 <laughs> 예, 내 몸에 구멍 많이 생깁니다.
아, 바로 교환당하니까. 이런 식으로 키 입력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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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도 활용이 가능한데요. 이런 식으로 엄폐를 끼고 그리고 카라리를 키실 때에도 가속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보통 가속을 할 때 이런 식으로 한 발자국 짧게 나가는 경우도 있지만 길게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런 식으로 총알을 빼는 무빙도 한 번씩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런 식으로 이제 총구를 보여줌으로써 적이 이제 스나가 총알을 한 발 빼게 만드는 방법인데요. 이런 식으로 적 총알을 한 발 뺀 뒤에 이제 점프를 뛰거나 빨리 슛으로 이렇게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총알 한 발 빼고 바로 적을 죽이는 그런 방법입니다. 오늘 이렇게 저도 많이 배웠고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장에는 어떻게 맵 리딩을 하고 어떤 뇌지컬로 플레이하는 게 좋은지 다음 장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졸바.